오늘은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프리티리틀의 L 십삼 스마트워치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새로운 제품이 아니라 같은 제품을 다시 리뷰하는 이유는요, 저번에 프리티리틀의 L 십삼 스마트워치를 리뷰했을 때는 한글 지원이 되지 않아서 많이 아쉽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올린 영상에 몇몇 구독자분께서 한글이 지원되는 버전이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주문을 할 때 한글이 되는 버전을 선택해서 주문을 했어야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댓글을 보자마자 한글 버전을 바로 주문해 보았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리뷰 시작해볼게요. 일단 제가 저번에 한글 지원되지 않는 버전을 주문했을 때는 아무것도 붙여지지 않은 채로 박스만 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L 십삼 전용 보호 필름까지 함께 붙여져서 배송이 왔어요. 이 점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바로 박스를 열어볼게요. 오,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프리티리틀 L 십삼 스마트워치는 실버 버전과 갈색으로 된 가죽 스트랩이었는데요. 이번에 제가 주문한 제품은 블랙 바디의 블랙 스트랩입니다. 나머지 구성품은 자석으로 충전 가능한 충전선과 함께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의 외관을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에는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에는 레드와 블랙 물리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빨간 버튼은 운동 바로가기 버튼이고요. 아래 버튼은 전원을 끄거나 킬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뒷면을 살펴보면 자석으로 충전 가능한 충전 단자와 함께 이렇게 각종 센서들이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는 스피커, 오른쪽에는 마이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바디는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트랩을 살펴보면 이렇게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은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겉면에는 조금 유광 느낌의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세련되어 있는 느낌이 나요. 다음으로 이 제품의 무게와 사이즈를 측정해 볼게요. 먼저 이 제품의 스트랩을 포함한 본체의 무게는 오십일 그램이고요. 스트랩을 포함하지 않은 본체의 무게는 삼십구 그램입니다. 먼저 본체 가로의 사이즈는 사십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이고요. 본체의 세로 사이즈는 사십육 점 이 밀리미터, 본체의 두께는 십삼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스트랩의 사이즈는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에 어울릴만한 스트랩 두 개를 한번 갈아 착용해 볼게요. 각 스트랩의 구매 링크는 아래 상단 공지글에 남겨드릴게요. 한글 지원이 되지 않는 L 십삼 실버 바디 모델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블랙 바디의 블랙 스트랩이고요. 이 제품은 실버 바디의 갈색 스트랩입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 게 더 예뻐 보이나요? 와, 전 이 조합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기본 스트랩과 기본 바디를 주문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 조합을 주문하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실버 바디에 네이비 색상의 스트랩을 착용해 보았고 진한 갈색 스트랩을 착용해 보았습니다. 오, 손목에 착용해 보았는데 와, 이렇게 스트랩을 바꾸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실버 바디의 네이비 색상의 스트랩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가죽 스트랩은 뭔가 조금 부드럽고 맨들맨들한 그런 가죽 스트랩이고요. 네이비 색상의 가죽 스트랩은 세모 느낌의 스트랩이에요. 뭔가 좀 보들보들 해가지고 자꾸자꾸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이네요. 지금까지 착용해보았던 모든 스트랩과 바디를 나열해 보았는데요. 특히 실버 바디의 네이비 가죽 스트랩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블랙 바디의 진한 갈색 스트랩도 아주 잘 어울렸고요. 이 중에서 원하시는 대로 커스텀을 해가지고 주문하시면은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제품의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제품은 미디어테크의 엠티케이 이오공이 칩셋을 사용하였고요. 블루투스 사 점 영을 지원합니다. 아, 제가 이 스마트워치에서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인데 블루투스 오 점 영이 아니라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점은 확실히 아쉬운 점이네요. 그리고 배터리는 이백구십 밀리암페어이고요. 그리고 방수 등급은 아이피 육십팔 등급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일 점 삼 인치 사이즈의 이백사십, 이백사십 해상도 풀터치 라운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의 앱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은 전송, 어, 번역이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펀도 프로라는 앱을 사용합니다. 앱을 들어가게 되면 먼저 메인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간략한 데이터를 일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의 분석에서는 자세한 걸음수나 수면의 분석을 확인할 수가 있고, 내라는 페이지에서는 이제 자신의 개인 정보와 자신의 최고 기록, 그리고 이제 과거 데이터와 오늘의 데이터를 비교해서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다음 보고서라는 페이지에서는 일별 건강 데이터를 측정한 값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기타라는 페이지로 가면 이제 스마트워치를 사용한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기기 추가, 연결을 하는 그런 곳이 있고 그 외에 스마트워치를 이용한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기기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워치의 전원을 먼저 켜주시고요. 기기 추가를 누르셔서 이렇게 L 십삼 엘이라고 뜨는 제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 연결이 되는데 연결되는 속도가 아주 빨라요. 연결이 되게 되면 몇 가지 설정을 더 할 수 있게 바뀌었는데 몇 가지 기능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애플리케이션 푸시로 가면 전화나 에스엠에스의 알림을 받을 것인지 받지 않을 것인지를 설정할 수가 있고, 제가 이 앱에서 가장 좋아하는 점인 이렇게 모든 앱들의 알림을 세세하게 하나하나 끄거나 끌 수 있습니다. 일부 워치들은 유명한 앱들의 알림만 받을 수 있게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모든 앱들의 알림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앱에서 이 점을 칭찬하고 싶네요. 그리고 다음 심전도 탐지를 여기서 직접 할 수 있고, 원격으로 사진을 촬영하는 기능이나 장치를 찾는 기능, 단위 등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통화라는 곳이 있는데 이 블루투스 통화에서 몇 가지 설정을 하면은 이 스마트워치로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로 들어간 다음에 이 이해하고 설정을 시작하십시오 라는 곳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워치에서도 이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블루투스 세팅이라는 곳으로 들어가 주세요. 블루투스 상태가 있는데 이 스마트워치에서 왼쪽으로 swiping한 다음에 이 비티라는 페이지로 들어가 주세요. 그렇게 되면 새 장치 검색이라는 곳이 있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핸드폰의 이름이 나오게 되고 핸드폰을 클릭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 이 핸드폰에서 뜨게 될 것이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제품 L 십삼이 통화로 연결됨이 뜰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전화가 왔을 때 이 스마트워치에서 직접 전화를 받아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통화 기능은 이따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다음으로 워치를 켜서 더 자세한 기능들을 살펴볼게요. 일단 이 워치 유아이에서도 이렇게 한글이 지원됩니다. 뭐 다른 스마트워치처럼 구글 번역기 같은 걸 돌린 것 같아가지고 좀 번역이 형편없는 것도 있지만 번역이 막 크게 거슬리진 않네요. 워치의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아래로 넘기면 블루투스를 끄거나 한 번에 무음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지금까지 스피커가 있었던 스마트워치들은 이렇게 무음으로 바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세팅에서 사운드에서 무음으로 설정을 했어야 됐는데, 그런데 이 제품은 빠른 설정창에서 바로 무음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점이네요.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위로 swiping 할 때 동작은 없고요. 그렇지만 다른 화면에서는 위로 swiping이 가능합니다. 기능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까지 제가 리뷰했었던 스마트워치들 중에서 기능이 가장 많은 스마트워치인 것 같아요. 몇 가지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래 앉음 경고, 앱 큐알코드, 그리고 설정이 있는데 설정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 스마트워치가 우리에게 여러가지 선택지를 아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위 같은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터법을 사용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미터법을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미터법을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은 다른 단위를 사용할 것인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 점이 좋은 게 운동을 기록할 때 미터로 기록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가면 밝기를 일에서 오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제가 이 스마트워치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인 화면 자동 꺼짐을 육십 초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리뷰했었던 스마트워치들은 대부분 오 초에서 한 십오 초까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리뷰하는 스마트워치는 자동 꺼짐이 육십 초까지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기능 같아요. 열 가지가 넘는 워치 페이스가 있는데요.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일단 스마트워치 워치 페이스가 굉장히 많아서 취향대로 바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가면은 언어 선택, 달력, 계산기, 스톱워치, 와, 계산기까지 있네요. 그리고 알람, 밝기 설정, 그리고 모션 설정, 그리고 테마 설정, 블루투스로 핸드폰과 연결해서 음악을 컨트롤하거나 카메라를 원격으로 조종하거나 아니면은 운동을 기록하거나 건강 데이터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인 전화 기능이 있는데요. 이 전화 기능에서는 여기서 직접 입력을 해서 전화를 걸 수도 있고요. 전화번호부를 확인해서 이렇게 원하는 사람한테 전화를 걸 수도 있습니다. 와, 이 전화번호부까지 한글로 나오니까 전화를 걸기가 너무나도 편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 워치로 전화 통화를 해볼게요.
지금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프리티리틀 L 십삼 스마트워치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지금 제가 계속 팔을 올려서 통화 녹음을 하고 있는데 제가 팔을 내려서도 통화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제가 팔을 내린 채로 녹음하고 있는 저의 목소리입니다. 여러분이 들으시기에는 어떠신가요? 통화를 걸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스마트워치에서만 전화를 끊을 수도 있고 내 소리를 이렇게 차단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 전화가 걸려왔는데 이 스마트워치가 아닌 핸드폰으로 전화를 받고 싶다 하실 때는 이 블루투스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화를 끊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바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리뷰하고 있는 이 한글 지원 모델은 최근 통화 내역에서 이렇게 한글이 다 지원이 되지만, 제가 지난번에 리뷰드렸던 이 한글 지원이 되지 않는 모델은 이렇게 한글이 지원되지 않고 깨져서 나오게 됩니다. 확실히 시인성의 차이가 크게 있죠. 한글 메시지나 카카오톡 한글 메시지가 잘 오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스마트워치의 소리와 함께 한글 메시지가 아주 잘 오게 됩니다. 수신자에다가 이렇게 내용, 그리고 언제 메시지가 왔는지까지 정확하게 다 나오네요. 이렇게 두 개의 메시지가 오면은 두 개의 메시지가 왔다고 이렇게 확인까지 됩니다. 이렇게 모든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했었던 대부분의 스마트워치들의 경우 스마트워치가 연결되기 전에 왔던 메시지는 확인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스마트워치가 연결된 후에 왔던 메시지들도 보통 네 개에서 많으면 여덟 개 정도까지밖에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리뷰드리는 이 L13 스마트워치는 연결 이전에 왔던 문자 메시지와 함께 모든 메시지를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되면은 놓치는 메시지가 하나도 없겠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총평을 내려볼게요. 저는 이 제품 구매 리스트에 꼭 올리고 싶어요. 제트 공육, 에스 공이, 피 팔, 디티엑스 스마트워치들보다는 칠, 팔천 원 정도 비싸지만 삼만 원 초반대에 이 정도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워치는 지금까지 없었어요. 일단 오만 원 이하의 가격에서 통화가 되고 한글이 지원되는 그런 스마트워치는 없었고요. 메시지나 앱 알림도 전부 한글이 지원되고 블루투스 통화까지 지원됩니다. 이 정도 기능만 해도 충분히 매력있는 그런 제품인데 과거 알림을 개수 제한 없이 전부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점만 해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굉장한 장점이에요. 다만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배터리 용량이 조금 아쉬워요. 제가 직접 사용한 결과로는 이 스마트워치를 많이 사용했을 때는 약 하루에서 하루 반 정도가 갔고요. 사용 빈도가 적거나 메시지 알림이 적게 왔을 때는 한 이, 삼 일 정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정확한 퍼센트를 알 수 없는 점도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굉장히 탐나는 그런 스마트워치를 찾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